민수기 삼십삼 장 오십 절부터 오십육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원주민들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음이라. 너희 종, 너희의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제비 뽑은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즉 너희 조상의 지파를 따라 기업을 받을 것이니라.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아멘. 어, 어제 새벽에 우리는 일 절부터 사십구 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이스라엘의 노정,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정의 특징들을 살펴보셨습니다. 노정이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면서 이 노, 노정이라는 원어의 뜻은 말뚝을 뽑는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뚝을 박는 게 아니고 말뚝을 뽑는다. 말뚝을 뽑는다는 것은 천막을 걷는다. 내 집터를 내가 그동안 살고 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가 살던 그 장막을 걷어가지고 이제 출발한다 하는 것입니다. 걷는다는, 뽑는다는 것은 지금 내가 이 살고 있는 이곳이 정착지가 아니고 내가 앞으로 가야 할 목적지가, 최종 목적지가 있는 사람들의 삶을 이렇게 장막을 뽑는다. 그래서 아, 말뚝을 뽑는다. 우리들의 삶이, 우리 주님을 믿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우리들은 날마다 이렇게 말뚝을 뽑는 삶이 우리 삶 속에서 계속되어져야 된다. 왜냐하면 이 지금 살고 있는 내 집이, 이 교회가, 이 자리가 내가 영원토록 살아갈 장소가 아니기 때문에 늘 그 목적지를 향해서 나아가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향해서 그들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살면서 여기 마흔 번의 숙영지를 찾아서 움직이고 살아갔습니다.
이 땅은 스쳐가는 곳이지 정착지가 아닙니다. 나그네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좋사오니 하면서 이 현실에 머물러 있고 안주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모세에게 명령을 하십니다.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이제 들어가면 너희들이 지켜야 할 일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먼저 가나안 정복을 앞두고 먼저 말씀하시는 이유는 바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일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지만은 그보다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다 하는 거예요. 그보다 먼저 해야 할 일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듣는 것입니다. 어떤 일들을 하기 전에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그 사람들이, 그 주인이 회사에면은 회사에서 씨이오, 사장이 무엇을 요구하는지 그 명령을 잘 들어야 합니다. 아, 지금부터 일해라 그랬으니까 무조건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일을 하면은 그 사람은 하루 이틀도 더 가지도 못하고 바로 해고당할 것입니다. 일은 하되 사장이 원하는 뜻, 사장이 지시하는 것, 사장이 바라는 것, 사장이 계획하는 것을 이루어가는 사람이 그 회사에 적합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그렇지 않을 때가 참 많습니다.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의 주장대로 해놓고 나서는 오, 사장이 자기를 이해해 주지 않는다고, 상관이 자기의 입장을 이해해 주지 않고 내가 그렇게 열심히 일을 했는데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들이 직장생활하는 가운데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잘못된 것은 절대 말 안 합니다. 항상 상관이 지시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이 잘못해서 내가 잘못했지 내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딱 감추고 남 앞에 드러내지 않습니다. 마치 학교 다니는 학생들이 집에 와서 부모님한테 오늘 한 선생님한테 꾸중 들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래서 왜 꾸중 들어서? 이렇게 물어보면은 거의 다 몰라요. 그래, 몰라요. 꾸중 들은 이유가 있는데 집에 와서는 몰라요. 그러면 아무것도 잘못한 게 없는데 꾸중 들었단 말이야. 이래 물어봅니다. 부모님은. 그러면 애들은 응. 그때부터 이제 부모님 열이 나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학교에 전화를 해가지고 선생님한테 따집니다. 왜 우리 애가 잘못한 게 없는데 나무라냐고. 그때부터 이 사건이 출발이 되는 겁니다.
이번에 서희초등학교에 뭐 사고, 사고 난 것들도 출발은 그런 식으로 출발이 됩니다. 항상 지시하는 명령이 무엇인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 자기 뜻대로 해놓고는 남 핑계 대는 거예요. 내가 잘못한 거는 잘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은 여기 오늘 이 말씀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해야 할 일들을 먼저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그 일들을 행하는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것이 최종의 목적이 아니고 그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생각해 봐야 될 것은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를 정확하게 제대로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성경을 읽으면은 그 성경 말씀을 우리가 제대로 깨닫고 제대로 이해한다는 것이 굉장히 힘듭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떠한지, 하나님께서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완벽하게 우리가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가운데 아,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이 드는 것들이 주로 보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도는 해놓고 그, 그대로 살아가다가는 뭔가 손해를 볼 것 같고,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 생각이 들면 집에 돌아가시는 그 과정 속에서 바꿔버립니다. 내 생각하고 변경을 시켜버리는 거죠. 그래서 나의 뜻대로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그렇게 살고 난 뒤에는 아, 우리 잘못됐다고, 잘, 일이 잘 안 된다고 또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그냥 우리의 삶의 어떤 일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원칙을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이렇게 해라 하고 오늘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해야 될 일이 오십이 절입니다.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오늘 이 오십이 절에 나와 있는 말씀 중에 같은 말이 반복이 되는 글자가 있는데 그 글자가 뭔지 한번 찾아보실까요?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세 번 반복되는 말이 있어요. 뭐죠? 다라는 말입니다. 다. 다라는 말은 all입니다. 영어로 말하면 all. 다 우리가 수학적으로 말하면 백 퍼센트, 일 퍼센트도 빠지지 않고 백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가 아니고 구십구 점 구 퍼센트도 아니고 백 퍼센트를 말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다가 아니고 일부만 한 십 퍼센트도 안, 안 할 수도 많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다 몰아내고 다 깨뜨리고 다 헐고 그랬습니다. 올 백 퍼센트 다 오라. 그래서 우리는 정말 우리의 삶 속에서 이러한 것들을 잘 실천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첫 번째, 그 땅의 원주민을 몰아내야 된다. 그곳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을 다 몰아내라 그랬습니다. 다 한 사람도 남겨두지 말고 다 쫓아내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 사람들의 삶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들을 너희들은 그 사람들의 살아가는 그 모습을 절대 닮지 말고 너희들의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라는 거죠. 그 사람들을 쫓아내는 이유가, 몰아내는 이유가 그들과 같은 어떤 그런 벌받을 짓, 행동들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면서 살아라는 것이죠. 그 뜻을 그들의 생활하고 있는 것들을 받아들이지 말라는 겁니다. 다 남김없이 버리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은 살아가는 우리의 삶은 항상 세상 사람들과 살아가는 방법과는 달라야 합니다. 구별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거룩입니다. 그 사람들은 자기가 버린 것을 열 개 버리면 열 개 다 먹고 남의 것도 한 개 더 빼앗아 먹으면은 잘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면은 우리는 가지고 있는 것들을 남에게 베풀어 주면서 살아갈 줄 알아야 그것이 성도들의 삶이라는 겁니다. 행정학, 경영학 용어들 중에서 하나 차별화라는 말이 있습니다. 차별화. 다른 사람하고 똑같이 하지, 행동하지 말라는 거죠. 회사에서 회사원들이 또 직장에서 직장생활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지켜야 할 일들 중에 하나가 차별화입니다. 다른 사람이 동으로 가면 나는 서로 갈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성균관대학에서 이런 말을 만들었어요. 서서성동. 서울대학이 서쪽으로 가면 성균관대학은 동쪽으로 가겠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 서울대학에서 하고 있는 것을 성균관대학에서는 안 하고 다른 방법으로 쓰겠다. 그게 차별화입니다. 그렇게 함으로 인해 가지고 성균관대학은 성공한 거죠. 지금 보면 스카이대학 다음으로 성균관대학을 칩니다. 네 번째 이렇게 칩니다. 그러니까는 그 사람들과는 다른 삶을 사는 것이 성공할 수 있는 비결이라는 거죠. 그게 구별된 삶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과 사람들과 똑같이 하면 그 사람들보다도 앞서 나갈 수가 없는 거죠. 다른 사람이 영어학원 다닌다고 내 자녀도 영어학원 보내고, 다른 애들을 보니까 피아노 자취해서 피아노 학원 보내더라. 나도 피아노 학원 보내고 수학도 보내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나는 우리 애가 뭘 잘하는지 좀 더 개발시켜주고 싶은지 잘 생각해보고 그 애들과는 다른 차별화된 어떤 길들을 제시해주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땅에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원주민들을 몰아내고 그들의 삶을 본받지 말고 다 몰아내라는 거죠. 그들이 살아가는 모습들 중에 일부만 나는 받아들이고 나머지 구십육 가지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겠습니다. 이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다 올 몰아내라. 두 번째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라. 다 깨뜨리라. 우상. 근데 여기서 이제 석상, 뭐 우상 이런 말을 했는데 이 석상은 새긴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나무를, 나무가 있으면 그 나무를 깎아내 가지고 모양을 만드는 거예요. 천하대장군 이런 것처럼 만드는 모양을 이 깎아가지고 만들었다, 새겼다 이런 말이고, 부어서 만든 거는 어떤 모양을 만들어 놓고 뭐 금이나 쇠 이런 것들을 녹여가지고 거기다가 부어서 형태를 만들어가는 걸 부어 만든 우상. 만드는 방법만 차이 있을 뿐이지 그 석상이나 우상이나 똑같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을 만들지 않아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또 우상이 있어요. 각자가 만드는 방법에 따라서 만드는 우상도 있다는 거죠. 그 모든 우상들, 내가 섬기는 것들은 다 깨뜨리라. 이 깨뜨리라는 말은 원어적으로 보면은 식물에는 살아있는 생물을 죽이라는 말이 똑같습니다. 다시는 일어나서 활동하지 못하도록 완전히 죽이라는 것. 그런 뜻으로 쓰인 말이 여기에서 깨뜨린다는 말입니다. 어떤 그릇이 있으면 재활용을 전혀 하지 못하도록 완전히 박살내가지고 깨뜨려 버리라. 그걸 아무리 주워서 담아가지고 새롭게 어떤 그릇을 만들려고 해도 만들 수가 없는 그런 모습으로 깨뜨려 버리자 하는 거예요. 우리가 믿고 우리가 바라고 있는 것들이 무엇이 있는지 우리 자신들이 잘 생각해 보시고, 여기 다음에 보면 산당을 허르라 하는 말도 있는데 이 산당도 다 헌다는 말도 이와 같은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우상의 본원지를 완전히 제거해버리라는 거죠. 우리가 믿고 우리가 따르고 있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제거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의지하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가 자녀입니까? 아, 내가 좀 살고 나면 우리 자녀들이, 내가 힘이 없을 때 내 자녀들이 나를 도와줄 거다고 생각하는 그런 것들도 없애버리라는 거예요. 그런 생각들도 아예 버리고 오직 하나님께만 의지하고, 그 자꾸 생각하면은 섭섭해지잖아요. 저도 애 둘이 다 결혼을 시키고 나니까 너무 허전한 거예요. 이놈들이 저거 먹고 살 것만 생각하지 부모가 지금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는 하나도 생각 안 하는 것 같고 섭섭해지더라. 그것도 일종의 우상이지 않을까 이 생각도 지금 들기도 합니다. 우상을 다 깨뜨리고 산당을 다 헐어버리고 내가 조금이라도 의지할 수 없도록 완전히 죽여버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해야 될 일이 오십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그 땅을 점령해서 거기 점령한다는 것은 완전히 내가 그것을 거주할 수 있는 땅으로 만들어서 뭐 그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없애고 내 것으로 다 만들어라는 거예요. 백 퍼센트 내 것으로 만들어라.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땅을 우리의 소유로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것이기에 그 땅을 우리는 크게 힘들이지 않아도 내가 뭐 애를 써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땅을 점령해서 거기에 거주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는 땅, 그곳에서 우리가 거주해야 하는데 그 땅은 오십사 절에 있는 말씀처럼 제비를 뽑아서 주십니다. 내가 가고 싶다고 해서, 내가 그 땅에서 살고 싶다고 해서, 내가 그 땅을 사서 나의 소유지로 삼고 싶다고 해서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제비 뽑아서 우리에게 주신 그 땅에서 살아가라는 거죠. 그래서 이 제비 뽑는다는 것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간다는 의미입니다. 내가 살고 싶은 그곳에 가서 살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제비를 뽑아서 하나님께서 그곳에 가서 살아라. 그곳에 가서 일을 해라. 이 일을 해라고 맡기신 그 이곳에서 그 일을 감당하면서 살아가라는 거죠. 하나님의 주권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살아가라고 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십삼 절 다 같이 오십삼 절, 오십사 절을 읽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하라 했는데 네가 그렇게 말 안 들으면 이 말입니다. 말 안 들으면 어떻게 한다고요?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 눈에 가시가 된다는 거야. 가시가 큽니까? 가시가 아주 작아요. 그죠? 아주 작은 것 하나가 아까 말하면 백 가지 중에서 남겨뒀던 그 한 개가 가시라는 거예요. 어디에 가시입니까? 그게 눈에 들어갔어요. 눈에가 티끌이 한 개 들어가면은 막 괴롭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 눈이 또 괴로우면은 모든 몸이, 모든 마음이 다 괴로워지는 거예요. 우리 전체가 다 괴롭게 만들어요. 눈에 가시가 되고 또 뭐가 된다고요? 너희 옆구리에 찌르는 게 된다. 조금만 요-, 건지러워도 요즘에 효선이 없으면 이 건지지 못 들어갖고 막 깝깝해서 힘들지 않습니까? 이 옆구리에 쿡쿡 찌른다는 거예요, 자꾸. 이 찌르는 것을 뭐 원어적으로 이야기하면서 뭔지는 정확하게 말씀을 못 드리는데 이 원어가 뭐 소리가 난다 이런 뜻으로 보면 돼요. 눈, 눈에 가시, 눈으로 시청 보는 것이고 이거는 소리를 듣는 거래요. 나를 괴롭히는 뭐 환청 같은 거 막 이런 게 들려서 나를 괴롭게 만든다. 남겨두면은 남겨둔 그것들이 나를 괴롭힌다. 산당도 남겨두면, 원주민도 남겨두면, 우상도 남겨두면 그것들이 눈에 가시가 되고 우리의 옆구리가 되어서 나를 괴롭게 만든다. 차, 그게 좀 더 이것만 남겨두면 안 될까요? 안 된다는 거예요. 전부 다 완전히 없애버려야 된다. 마지막에 이 말씀은 우리가 깊이 보셔야, 보셔야 될 부분인데 오십육 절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요? 나는 이방인들에게, 그곳의 원주민들에게, 가나안에 살고 있는 그 사람들 너희들에게 몰아내지 아니한 심판을 받아야 될 대상들에게 하기로 작정했던 그 생각한 것을 누구에게 행한다고요?
그러한 징계를 누구에게? 너희에게 행하겠다는 겁니다. 내가 이방인들에게 벌 줄 것이라고 징계하겠다고 생각했던 그 계획을 몰아내지 아니한 너희들에게 행하겠다는 겁니다. 굉장히 무시무시한 말씀입니다. 오십육 절에 있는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어도 되고 안 들어도 되고 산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사항이라는 거예요. 무조건 해야 되는 거예요. 안 하면은 하나님께서 다른 그들에게 믿지 않는 자들에게 벌하겠다고 말했던 그 계획을, 그 생각을 너희들에게 행하겠다고 하신 이 말씀을 우리가 더 맹심하셔서 우리가 오십이 절, 오십삼 절에 있는 말씀 다 몰아, 원주민을 몰아내고 우상도 깨뜨리고 산당도 헐고 그래서 그 땅을 점령해서 그곳에서 거주하면서 하나님을 더욱더 높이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말뚝을 뽑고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명령하셨습니다. 그 땅의 원주민을 다 몰아내라. 그리고 우상들을 다 깨뜨리고 산당도 다 헐고 그곳에 들어가서 그 땅을 점령해서 그곳에 살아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키지를 못해서 결국은 그 땅 주민들에게 어려움을 당했던 것을 사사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눈에 가시가 되고 옆구리를 찌르는 물질들이 되어서 우리를 괴롭힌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이러한 실수, 이러한 일을 당하지 아니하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맹심하고 오늘 하루도 살아서 주님을 더욱 기쁘시게 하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